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대부분의 한국 교회가 기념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의 노고가 결실을 맺고 수확을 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미국에서 유래한 추수감사절의 기원도 이와 같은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고 도시생활을 하고는 있지만은 이제 한 해의 삶을 농사에 우리가 비길 때 이 점에 마찬가지로 결신을, 결산을 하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에 대해서 감사를 하면은 우리 방식의 추수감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의 결실을 결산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 우리의 정신 및 육신의 삶의 바탕을 이루는 동시에 또 견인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의 성장의 과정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적인 목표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스데반이 나오는데, 스데반이 그런 이제 신앙적인 목표를 이룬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묵상을 하면서 그 신앙적인 결실, 그 방안이 무엇인지 그것을 같이 한번 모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결실을 생각할 때 어, 나뭇가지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고 어, 볏대에 이삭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이제 그런 상황을 생각을 하는데, 어, 그 원론상으로 얘기를 하면은 결실이라고 하는 거는 씨은, 이 심은 그 씨앗과 닮은 씨앗이 새로 생기는 것, 그걸 결실이라 그러죠. 우리가 결실을 생각할 때 그 수확의 그 풍성함을 같이 이렇게 결합을 시키는 그런 동일시하는 그런 현상 때문에 수확하면, 어, 결실하면 이제 이렇게 뭔가 풍성한 결과를 우리가 연상을 하는데, 그러니까 결실의 그 원론적인 의미는 내가 쌀을 심으면은 쌀을 얻게 되는 것, 콩을 심으면은 콩을 얻게 되는 것, 그걸 이제 결실이라 그러죠. 내가 쌀을 심어가지고 콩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쌀을 심어서 쌀을 얻게 되는 것, 그거를 이제 결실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결실이라고 하는 것의 원론적인 의미는 닮은 꼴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신앙에다가 우리가 적용을 하면은 우리의 신앙적인 목표인 예수님을 닮는 것, 그게 우리의 신앙상의 결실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닮은 꼴을 얻는 것이죠. 그걸 이제 우리의 신앙상의 이제 결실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두십시다. 이런 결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당신의 형상을 심어 놓으셨는데 죄 때문에 그 형상과 우리는 멀어진 삶을 살게 되었죠. 근데 바울사도를 통해서 분명히 일러주실 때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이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한다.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가 본받는 것, 그게 신앙상의 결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된다라는 게 그런 뜻이죠. 맏아들이면 이제 우리가 이어지는 동생들이라는 얘기죠. 다 닮은 꼴이라는 거죠. 다 닮은 꼴. 그래서 닮은 꼴을 신앙적으로 우리가 만들어 나갈 때 그걸 우리가 신앙상의 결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예, 본받는 것, 이게 신앙의 결실이라는 얘기죠. 예수님을 본받는 것, 또 바울 사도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본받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적인 결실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데반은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사람이죠.
구체적으로 한 세 가지 사안을 우리가 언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닮은 점을 얘기를 하자면은, 어, 제일 첫 번째가 어, 이 스데반이 지금 현재 처형을 당하고 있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본문의 말씀이. 그러니까 처형을 당하자면은 이제 기소를 당해야 되는데 기소당한 죄목이 예수님과 같아요. 그 기소당한 죄목이 예수님과 같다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했고 같은 행위를 했다는 얘기죠. 그 제목이 같다는 거니까. 오늘 본문의 앞쪽에는 어, 스데반이 아주 길게 연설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길게 연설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중에 우리가 이제 몇 가지를 이제 살펴볼 것인데, 어, 스데반이 어떤 제목으로 기소가 되었냐면은 사도행전 육 장, 오늘 본문의 앞장입니다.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어, 이렇게 기소가 됩니다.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거룩한 곳과, 거룩한 곳은 성전을 가리켜요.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이게 스데반의 어, 제목이죠. 음, 기소한 제목이에요. 그 다음 이어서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그 성전이에요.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를 들면은 기소를 당했다면은 이런 제목으로 기소를 당했을 것인데 그 예수님의 기소 제목과 스데반의 기소 제목이 같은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또 같은 행위를 하며 지내왔다는 거죠. 그리고 칠 장에 들어가면은 아주 긴 연설이 나오죠. 근데 긴 연설은 예를 들면은 복음의 어떤 역사적인 연속성 이런 것들을 암시하는 것 같은데 그 속에 자기를 기소하는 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분노를 느끼게 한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칠 장의 앞부분을 쭉 읽어 내려가면은 어, 이스라엘의 그 신앙의 역사를 쭉 읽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속에 뭔가 유대인들을 촉발하게 하는, 화를 촉발하게 하는 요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를 갈 정도의 그런 내용이 그 속에 있었다고 우리가 짐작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 갈 정도로 사실은 그들에게 직설적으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을 한 것이죠. 예수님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화 있을진저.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을 질타를 하셨죠. 그러니까 진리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전혀 양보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스데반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죠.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죠. 마찬가지로 오늘 육십 절에 보면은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스데반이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죽습니다. 예수님과 닮은 모습들이 이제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스데반은 신앙적인 결실을 이룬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읽다가 보면은 결론적으로 이 스데반을 닮은 사람이 또 한 사람 있게 되죠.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온 사울이에요. 사울. 사울이 이제 스데반처럼 이제 살다가 결국 죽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바울로 이제 바뀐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하게는 되겠지만은 이제 그런 장면들이 이제 뒤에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스데반이 그 연설을 할 때, 어, 어떤 점들이 그 유대인들의 화를 촉발을 시켰을까? 그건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겁니다. 그 촉발시킨 이제 그 내용들은 우리가 신앙적인 결실을 맺고자 할 때 어떤 점에 주의를 해야 될 것인가, 그걸 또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어떤 점들을 먼저 촉발시켰는지 그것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도행전 칠 장에 이제 쭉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면은 어, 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어, 아브라함부터 모세에 이르기까지 신앙의 선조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로만 이렇게 쭉 읽다가 보면은 아, 굳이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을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이 어, 들지도 모르는데, 만일에 그랬다면은 이 사도행전을 기술한 누가가 이렇게 자세하게 스데반의 연설을 어, 기록하지 않았을 거예요. 일일이 자세하게 이렇게 긴 내용들을 얘기했다는 건 뭔가 그 속에 다른 점이 있다는 거죠. 어, 이 절부터 삼십육 절 사이에 그 이스라엘의 선행 선조들의 이야기들을 쭉 언급한 가운데 어떤 점들이 그들의 분노를 촉발시켰냐면은, 유대인들 당신들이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을 약속의 땅으로 받아들이는 것까지는 좋은데, 약속의 땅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에 사는 사람들만 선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주변 사람들을 다 배척하고 그렇게 하는 건 옳지 못하다. 왜냐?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 그 사람이 이 가나안 땅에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얘기부터 시작을 하죠. 메소포타미아 그 지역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건너온 사람이다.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 땅에 살지 않았느냐. 사실 이스라엘이 이렇게 거대한 국가, 하나의 국가로 형성되도록 하는 밑받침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분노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신들이 사는 그 땅을 거룩한 땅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배척하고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이나 종교적인 관습 이것을 오로지 이 땅에서만 베풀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배척을 한다는 것은 옳지 못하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난 거죠, 유대인들이. 그 점을 이제 지적을 한 게, 한 가지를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음, 그러니까 삼십칠 절 이하부터 삼십칠 절 한번 보죠. 칠 장 삼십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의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이거는 유대인들 당신들이 율법을 금과옥조로 여기고 그 율법을 잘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옥죄고 그러는데, 근데 사실은 그 태도가 잘못되었다. 이걸 지적하는 거예요. 왜 이게 그걸 지적하는 것이냐면은 스데반이 한 이야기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모세가 한 얘기를 그대로 옮긴 거예요. 모세가 거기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이 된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모세의 율법이 마침표가 아니라는 얘기죠. 너희들 가운데 선지자가 하나 날 것이다. 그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아멘.
그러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죠. 율법에. 율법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왜 당신들은 율법 그 자체만을 중시하고 모세가 당신들이 율법을 준 그 선조라고 생각하는 모세가 얘기한 이 말은 왜 그대로 실천하지 않느냐. 이걸 지적한 거예요. 이걸 지적을 했어요. 그래서 음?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정하는 것은 유대인들 사이에 많이 퍼져 있는 거잖아요. 기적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럼 선지자가 맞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받아들이고 그 선지자가 율법에 대해서 이러저러하게 얘기할 때 그 율법에 대한 재해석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왜 안 받아들이냐. 그런 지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또 화가 나는 거죠. 자기들의 정체성을 흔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 자체가 이 사람들의 정체성의 일부니까. 그런 이제 지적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 성전과 관련된 또 얘기를 하죠. 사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 중에 성막은 지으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성막. 천막과 같은 형태죠. 성막은 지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성전을 지으라고 얘기하지는 않으셨어요. 물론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아주 헌신하고 애를 썼지만은 허락하지 아니하셨죠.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손에 피를 묻혀서 그렇다고 했지만 솔로몬도 손에 피를 묻힌 거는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그거는 다윗의 그 성전에 대한 열심이 아주 커서 그냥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을 지으라고 얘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성막은 지으라고 얘기하셨다. 왜 그러냐? 성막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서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옮길 때마다 같이 옮기잖아요. 같이 옮기거든요. 그럼 뭐냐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이 너희들 가운데 늘 계시다는 것. 그게 성막의 이 의미예요. 항상 하나님이 너희들 가운데 늘 있다. 그걸 알려주고자 하는 목적으로 성막을 지으라 그러신 거거든요. 왜냐하면 옮길 때마다 같이 옮기니까. 근데 성전은 한 자리에 고정이 돼 있잖아요. 고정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예를 들면은 그들의 일상생활로는 유리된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거는 하나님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리시키는 그런 표상으로밖에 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실은 스데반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막 섬기고 이 귀하게 여기는 이런 사람들로서는 화가 날 법하죠. 그래서 이를 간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이제 우리가 그 스데반의 그 이 연설 속에서 읽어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점을 지적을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자기들의 전통, 음, 이 약속의 땅이라는 것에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전통, 그걸 너무 강하게 믿고, 또 율법을 금과옥조로 여기고, 그 다음에 성전을 아주 뭐 우상처럼 섬기는 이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지적을 했단 말이죠. 거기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화를 내고 결국은 신성 모독이라고 규정을 하고 스데반을 성 밖으로 내몰아서 돌로 쳐 죽이죠. 율법에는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성 모독한 자는 진영 밖으로 내몰아서 돌로 쳐 죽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스데반이 지적한 그 내용, 이거는 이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는 거죠. 핵심을 이제 찔렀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화가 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될 거는, 그 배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적인 결실을 얻게 될 것인데 뭘 배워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자기들의 어떤 전통, 약속의 땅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어, 고정된 관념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 자체가 모든 것의 판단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자라왔던 전통이라든지 또 내가 가진 능력이라든지 뭐 심지어 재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재단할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무의식적으로 그런 일들이 생겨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그 상태에 젖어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우리가 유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자 할 때는 내 삶 속에 내가 가진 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아멘.
내가 가진 자로서 살게 되면은 은연중에 그런 태도가 드러나게 돼요. 말이라든지 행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꼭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익숙한 게 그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적인 결실의 이제 첫 번째 요건으로서 내가 어떤 전통이나 또 어떤 역량 속에 잠겨 있는 건 아닌지 그걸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아멘.
그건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신앙적 결실을 위해 하나의 지침으로 삼도록 하시죠. 그 다음에 율법과 관련돼서 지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율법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신앙의 일종의 어, 예를 들면 핵심되는 요소들이죠. 어, 그러면 이걸 우리의 현재 삶에 적용을 하자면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멘.
정죄하거나 비판해서는. 왜 그렇게 못 사느냐? 이렇게 다른 사람의 그 삶의 어떤 그 진척 과정에 있어서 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왜 너 자신을 빨리 내려놓지 못하느냐, 이런 식의 지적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거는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신앙은 우리가 보기에 답답해 보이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그 사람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신앙을 키워가기를 원하시거든요.
아멘.
그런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신앙적으로 깊은 경험을 하고 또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비판하거나 지적하거나 그런 일들은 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그 신앙적인 결실의 두 번째 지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전 모독과 관련되어서 그 지적한 내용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신앙적 결실의 지침은 하나님의 임재를 늘 구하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임재를.
어, 성전에 대해서 이 스데반이 그런 얘기를 했죠. 성전에 대해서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한다. 칠 장 사십팔 절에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성전을 짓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실은 반대를 하셨는데 반대하신 이유가 이거예요. 내가 손으로 지은 건물 속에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너희들 그 사이에 존재하고 너희들이 어디에 가든지 너희와 동행하는 그런 존재이다.
아멘.
그걸 알릴 거거든요. 그렇다면 거기에서는 우리가 늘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고 하나님과 나와 동행하는 것을 우리가 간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그걸 우리가 신앙적인 지침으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과 동행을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을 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뭔가 영적인 순간을 우리에게 느끼게 할 것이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지만은 말씀으로 존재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말씀으로 존재한다. 말씀으로 존재한다는 건 뭡니까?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얘기죠. 성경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다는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또 실천하고 그러면 이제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그 말씀을 뜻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 뜻대로 내가 실천하려고 하는 것. 그게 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 그랬으니까 말씀을 따라 실천할 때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 거란 말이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실천한다. 이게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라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가지의 그 신앙적 결실의 지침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스데반이 죽어가면서 이런 예를 들면 이제 연설을 한 것인데, 이 연설 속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만한 이제 그런 그 신앙적 결실의 지침들이 그대로 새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되새겨야 할 신앙적인 결실은 우리가 전통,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역량, 이것을 떠나서 이웃에 대해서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라는 것, 그걸 먼저 기억을 하십시다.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이런 신앙적인 지식, 또 신앙적인 경험, 이것으로 사람들을 비판하고 또 이렇게 지적하고 정죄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나 자신에게 먼저 비추어 보는, 그래서 내가 늘 회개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적인 결실이죠. 그리고 늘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그럼으로써 우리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을 내가 확인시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것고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멘.
내가 말씀을 쫓아서 살아가고 산다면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 증거예요. 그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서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실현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영적인 추수감사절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서로 사랑하고 회개하며 기도하고 성경을 읽읍시다. 그로써 신앙적인 결실을 풍성히 맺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봉헌 찬송 육백이십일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